반갑습니다. 케임브리지영문법 11과에서 다루는 내용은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과거형 동사인데요. 우선 우리말을 보면 하다가 기본형이죠. 하다가 있고 현재형은 한다가 되겠죠. 한다가 있고 그 다음에 과거형은 했다. 물론 하였다의 축약형이죠. 했다라고 이렇게 되고 미래형은 하겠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렇게 한다, 했다, 하겠다로 하다라고 하는 기본형이 이렇게 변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이렇게 과거형이 있겠죠. 그 과거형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요, 동사의 원형에다가 ed를 붙여 써주면 과거형이 됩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렇게 되는 게 있고 그렇지 않는 게 있어요. 그러면 clean 있죠? Ed를 붙여가 cleaned, die, e로 끝나면 그냥 d만 붙이면 됩니다. Died, enjoy, enjoyed, finished, happened, opened, rained, started, stayed, wanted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청소하다, 죽다, 즐기다, 무엇을 즐기다 이 말이죠. 마치다, 끝내다, 발생하다, 문을 열다, 열다죠. 비가 내리다, 비 내리다, start, 시작하다. Stay는 머물다 이 말이고 want는 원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과거형은 뭐뭐 했다라고 비가 내렸다, 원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과거형 동사가 이렇게 ed만 붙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불규칙 동사라고 ed를 붙이지 않고 또 변화되는 게 있거든요. 그게 이제 어렵다 이 말이죠. 자, 우선 예문을 통해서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예문 연습을 철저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I cleaned my teeth three times yesterday. I cleaned my teeth three times yesterday. Yesterday는 어제죠. 어제 뭐 했습니까? Three times는 3회죠. 세 번. My teeth. Teeth는 뭐의 복수형이죠? Tooth의 복수형이죠. 치아를 말합니다. 치아들을 cleaned 깨끗이 했다. 어제는 세 번, 세 번 보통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I cleaned my teeth three times yesterday. I cleaned my teeth three times yesterday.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깨끗이 했다, 청소했다, 뭐 칫솔질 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I cleaned my teeth three times yesterday. I cleaned my teeth three times yesterday. 꼼꼼하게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I cleaned my teeth three times yesterday. 됐죠? 2번 보겠습니다. It was hot in the room, so I opened the window가 되겠죠. Open 에서 ed를 붙여서 문을 열었다, 창을 열었죠. It was hot in the room. In the room 방 안에 이 말이고요. 방 안에 어쨌단 말이죠? 더웠다 이 말입니다. 더웠다 할 때에 it는 비인칭 주어라고 하죠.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해석은 하지 않습니다. 여기 포인트죠. 방에 더웠다. 그래서 창문을 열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It was hot in the room, so I opened the window. It was hot in the room, so I opened the window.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The film was very long. 그 영화가 필름이라지 않고 있잖아요. 발음할 때 film 정도로 발음하시는 게 좋아요. 필름 하지 마시고. The film was very long. 길었다. 7시 15분에 5분에 끝났다. 이마 시작이 돼 가지고 10시에 끝이 났다. 시작이니까 시작을 나타내는 게 started죠. Start에서 started가 되고요. 그 다음에 끝이 났다. Finish가 되겠네요. Finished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Started, finished. 발음이 있잖아요. 조금 느낌이 다르죠. Started, finished. 그 다음에 opened, enjoyed, cleaned 할 때요. 어떤 경우에는 뭐 그냥 the 하는 정도가 되고 때로는 ed처럼 발음이 되는 경우 있거든요. 그는 자꾸 연습을 통해서 익숙해지시기를 바랍니다. The film was very long. It started at 7:15 and finished at 10 o'clock. The film was very long. It started at 7:15 and finished at 10 o'clock. 4번 보겠습니다. When I was a child. When은 뭐뭐 때죠. 내가 아이였을 때 나는 의사가 되기를 원했다. I wanted. 이런 이야기 많이 하지요. When I was a child, I wanted to be a doctor.
여러분들이 뭐가 되보고 싶었는지 한번 여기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A doctor 대신에 있잖아요. When I was a child, I wanted to be a 영어 선생님이 되고 싶었던 사람도 있어요. English teacher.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I wanted to be an English teacher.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선원이 되고 싶은 사람, 선장 같은 거 있잖아요. 또는 파일럿 되고 싶은 사람들도 있었고, 또 뭐 여러 가지, 또 어린아이 때 뭐 과학자, 정치, 그 대통령 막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자, 그냥 When I was a child, I wanted to be a doctor. 그 다음에 the accident, accident는 사고입니다. Accident 발음은 accident, accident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는데요. 사고를 말합니다. 사고. 월요 뭐죠? Sunday, Sunday 일요일 오후에, 지난 일요일 오후에 발생을 했네요. 발생하다는 happen입니다. Happen에서 ed를 붙여서 the accident happened, 발생했다가 되겠습니다. 발생하다를 happen이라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동사들 철저하게 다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It's a nice day today. 오늘 날씨가 좋아요. Nice day예요. 오늘. But yesterday it all day. 비가 하루 종일 내렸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 내리는 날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비 내리는 날을 nice day라고도 합니다. 이런 개인적 취향이고요. It's a nice day today, but yesterday it rained all day. Rain 썼죠? 그래서 ed를 붙이면 되겠고, it 있죠? 이걸 조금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기억을 살리세요. 여기 it 있었잖아요. 아까 비인칭 주어라고 했습니다. 인칭이 아니다 이 말이죠. 비인칭 주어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것이 시간, 날씨 등에 많이 씁니다. 또는 거리도 나타내고요. 뭐 중량 이런 것도 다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무게라고 하죠. 여러분들. 근데 시간과 날씨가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The accident happened last Sunday afternoon. 그 다음에 It's a nice day today, but yesterday it rained all day. 세 번 넘어가겠습니다. Our holiday last year. 작년에 holiday를 어떻게 했었다. We at a very nice place. 아주 좋은 장소에서 머물렀다가 되겠죠. Stayed.
Stay ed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작년에 우리 holiday를 어떻게 했다? 즐겼다가 되겠네요. 그러면 enjoy에서 ed를 붙이면 we enjoyed our holiday last year. We stayed at a very nice place. 8번 보겠습니다. Anna's grandfather, 할아버지, when he was 90 years old. 뭐 때, 그가 90세였을 때에 어떻게 했다고요? 아, 돌아가셨네요. Died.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Anna's grandfather died when he was 90 years old. 90가 되겠습니다. 90. 90 이렇게 앞에 강세 90 이렇게 발음하세요. 어정쩡하게 하시면 안 되고. Anna's grandfather died when he was 90 years old. 19하고 다르죠. 19는 19. 이 대충 하면 안 돼요. 19 하는 게 강세가 있는데 이거는 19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90이고요. 구분을 하셔야죠. 자, 다 하셨으면 1번에서 8번까지 읽기 한 100번쯤 하기를 바랍니다. 그 밑에 것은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많이 이어서 하면 좀 지루할 것 같아서요.